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민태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카카오 주가 전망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추가적으로 주클래스 공식 리딩방에 대해서 한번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카톡만 할 줄 아시면 백 퍼센트 무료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고요. 주말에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주말 뭐 밤낮 가리지 않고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 그냥 성함으로 밑에 보시면 문자로 성함만 발송해 주시면 바로 참여 가능합니다. 이거는 뭐 가입 문의가 필요하고 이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실시간 추천주 속보 아카데미 제공해 드리는 방입니다. 보시면은 추천주 당연히 제공해 드리고 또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오늘 장을 시작을 해야 되고 오늘 장을 어떻게 끌고 가야 되냐. 여러분들 시장의 지수가 변동성이 있다고 해서 우리의 심적인 부-, 부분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개별 종목들도 끌려가야 되냐, 굳이 끌려가야 되냐, 여러분들이 주도할 수도 있잖아요. 이런 변동성 있는 장세에서도 여러분들이 잘 대응하시고 하면 여러분들이 이런 지수의 흐름을 가지고 놀 수가 있다라는 부분, 그쵸? 그런 부분에 어떠한 정답은 없지만 백 퍼센트 우리는 얘기를 나눠보고 공부를 할 수 있다라는 부분, 그쵸? 왜 이런 장세에서도 수익 나는 분은 수익 나고 손실을 보신 분은 손실을 보냐, 공부를 해야죠, 그쵸? 그러면서 장 마감 후에도 우리가 어떻게 복귀를 해야 되는지, 복습을 해야 되는지, 그쵸? 예습을 했으면 복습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부분을 비롯해서 앞으로의 방향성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지금 무료 리딩방 같은 경우에는 정말 부담이 없는 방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입문하신 분들을 비롯해서 입문했는데 아직까지 어떻게 방향성을 잡고 가야 되는지 갈피를 못 잡고 계시는 분들, 아니면 진짜 저희 방을 시험해 보러 오시는 분들 오실 텐데, 여러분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멘탈적인 부분, 그리고 여러분들의 시드머니 가지고 어떻게 분배를 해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런 방법들 인터넷에 치면 다 나오죠. 나오지만 여기서 우리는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추천주만 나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추천드렸던 원익큐엔씨 한번 얘기 나눠볼게요. 제가 매수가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오백 원에 분명히 매수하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 지금 이만 삼천 원, 이만 사천 원 부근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삼십일 퍼센트 수익 보신 분, 뭐 이십, 이십육 퍼센트 수익 보신 분 더 밑에 있지만 이 분, 이 부분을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또 달고 또 달고 또 달고 캡처해서 가져오면은 화면이 계속해서 넘어가 버리면은 뭐 이거 정말 대단한 것도 아닌데 제 자, 자랑만 하는 꼴이 돼버리잖아요. 그렇게 약간 나 이런 사람이야 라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비춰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실제 성격도 그렇지만 저는 항상 겸손한 자세로 주식시장에 임하고 있고, 그냥 저도 남들과 다르게 다를 거 없이 공부도 열심히 하고 시장 챙겨보고 수급 보고 시간에 거래보고 그냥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주클래스 네박자 평가 시스템이라고 하나 만들어 봤는데 재무실적, 모멘텀, 수급, 성장성을 토대로 점수를 매깁니다. 자, 점수 어떻게 매기냐? 여러분 보세요. 여기 다 나오고 있죠. 이렇게 하면서 별 다섯 개 중에 몇 개의 가치가 있는 기업이냐. 근데 왜 백 점 중에 구십 점이고 별 다섯 개 중에 네 개냐? 여러분 이거 생각해야 돼요. 이 기업의 문제가 아닌 외적인 문제. 자, 수급적인 부분, 또 미국 시장의 영향, 그쵸? 미국 시장의 영향에서 뭐 관련주들이 가주는 모습, 그리고 지금 어쨌든 변동성 있는 롤러코스터 랠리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영향을 생각을 하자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면서 뭐 추천 사유 당연히 말씀드리고 있고, 한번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좋겠는 게 이월 십육일에 제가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보세요. 삼월 이십사일, 삼월, 삼월, 그리고 이십 년 십이월. 제가 이월에 드렸는데 없잖아요. 예? 당연히 뭐 삼월 이렇게 기사 나고 그날 바로 어, 여러분 사세요 사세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이미 이월부터 여러분들에게 보유하라고 하시면서 준비를 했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우리는 여기서 뭐 급하게 사는 것보다 이미 우리 눈으로만 보고 있으면 돼요. 즐겁잖아요. 플러스가 찍히는 게. 그렇죠? 그렇게 하면서 많은 분들이 지금 수익 챙기신 걸 확인할 수 있겠고, 어쨌든 원익큐엔씨 사상 최대 실적 전망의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 그렇죠? 자, 뭐 커츠 사업부 쓰리디 낸드 파운드리 업체들의 설비 투자 경쟁에 따른 수혜가 집중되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연 근데 지금 현재 이렇게 올랐다고 해서 원익큐엔씨가 끝일까요? 그 부분도 한번 기억해 보셔야겠죠. 이런 정보 같은 경우에도 공식 리딩방에 오시면 여러분들에게 얘기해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그냥 단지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 들어오셔도 되니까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 카카오 일봉 차트 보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속적으로 카카오 얘기할 때 여기 단가, 여기 단가, 여기 단가에서 비싸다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단가입니다. 솔직히 부담스러운 단가긴 해요. 근데 이런 부담스러운 단가까지 왜 올라가주냐, 왜 우상향하냐, 여러분 생각해 보셨냐 이거죠. 이 기업의 가치가 왜 이렇게 올라가냐, 이 기업의 모멘텀이 뭐가 있길래 이렇게 올라가냐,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셨냐라는 겁니다. 지금 영상에서는 뭐 이런 차트적인 분석보다는 어떠한 모멘텀이 있고 올해 어떤 걸 기대해야 되냐, 리포트를 보면서 간단하게 얘기 나눠보도록 할 거고요. 일단은 이, 이날을 기점으로 한번 볼게요. 이월 십일이죠. 이월 십일 수요일을 기점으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와주고 거래량이 터져준 이후, 그리고 또한 삼월 십일일 거래량이 어느 정도 나와주면서 슈팅이 나와준 이 시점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한번 그림을 그려보자라는 거죠. 아, 이 정도의 그림. 왜냐 이렇게 그리냐? 꼬리를 만들어 주잖아요. 윗꼬리를. 그리고 여기 딱 라인이 걸쳐지죠. 그리고 여기는 꼬리를 만들어주고 내려왔지만 어쨌든 이 부분에 기둥을 세웠다라는 거예요. 이런 라인을 가져가고 밑꼬리 한번 보세요. 밑꼬리 쫙 다 내리지만 어떻게 다시 올라가 주잖아요. 그럼 왜 올라가주냐? 이, 이 단가를 지탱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지금 캔들의 움직임은. 그렇죠. 이 정도는 여러분들도 물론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리포트 한번 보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난한 일 분기가 기대되는 하반기. 그렇죠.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겠죠. 무난하다라는 것은 뭐죠? 지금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가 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근데 기대되는 하반기, 이 기업의 가치가 어떻게 된다? 하반기에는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전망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뭐 연결 일 분기 연결 수익은 뭐 일조 이천억 원, 영업이익은 천사백오십칠억 원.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 플랫폼 매출 한번 봐야겠어요. 그렇죠? 톡비즈, 포털비즈, 신사업 이 부분 참고하셔야 되고, 신사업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죠? 그렇죠? 페이 거래액의 상장, 성장과 티택시가 견인하는 모빌리티 매출 확대가 지속될 것이다. 자, 택시, 카카오 택시. 근데 여러분들 이거 기억해야 됩니다. 이런 모든 플랫폼이 어떤 거 안에서 돌아갈 수 있다? 카카오톡이라는 거예요. 근데 카카오톡은 지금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거의 몇 프로가 차지한다? 자, 팔십 퍼센트 넘어서 구십 퍼센트 이상도 우리는 바라볼 수 있겠다. 그죠? 그만큼의 일상 속에 많이 녹아들어가 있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commerce, games, M, pay, 페이지 모빌리티 이십 년 평균 매출 증가율은 육십일 점 이 퍼센트에 달했다. 이십일 년 하반기 접어들면 신사업 및 자회사들의 손익 개선세가 뚜렷해질 것이다. 자, 여기서 자, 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카카오페이, 모빌리티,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뭐신, 뭔지 아시죠? 카카오 M과 카카오 페이지잖아요. 그렇죠? 그럼 참고하시고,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신용카드 대비 세 배가량 수익성이 높은 페이머니 충전식이죠. 그럼 거래 비중이 증가하고 있고, 이와 연계된 금융 플랫폼 상품 거래액도 확대되면서 플랫폼 수수료가 증가가 예상된다. 모빌리티는 성장 속도가 가파르다. 카카오 티블루 택시 매출 증가가 주요하다. 이십일 년 주차 서비스까지 출시, 신규 매출이 더해질 전망이다. 이제는 주차 서비스까지 발을 내딛네요. 그러면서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는 아이피 유통 거래액이 빠르게 증가하며 수익 개선이 나타나는 카카오 페이지, 카카오 티비를 통한 컨텐츠 유통, 영상 제작, 음원 유통, 매니지먼트 사업을 영위하는 카카오엠의 합작법인이다. 웹툰 및 웹소설 아이피 콘텐츠 제작사 글로벌 플랫폼까지 value chain을 완성, 오리지널 콘텐츠 외부 플랫폼 유통 또한 진행되며 영향에 대한 시장 검증이 진행되고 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 여러분 이거 다 카카오톡 기반으로 만들고 있고, 이렇게 카카오페이, 모빌리티, 엔터테인먼트, 뭐 뱅크 많잖아요. 이거 여기서 다 돌고 돈다. 순환하는 순환 구조.
그러면은 이 사이클이 돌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몸집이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다는, 카카오는 더욱더 거대할 수밖에 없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는 부분, 그 부분 이렇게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물론 지금 카카오 단가가 사십구만 사천 원, 오천 원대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부담스러운 단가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서 언급드린 것처럼 이때도 부담스러웠고 이때도 부담스러웠다. 근데 지금 이 부담스러운 게 그 위를 갔을 때도 과연 부담스러운 가치가 있는 단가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카카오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주클래스 공식 리딩방 주말에도 참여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지금 들어오시면은 자, 일요일이니까 내일 월요일 장을 함께 준비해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카카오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민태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